아, 이게 대박이야.
야, 차가 계속 들어오네.
밥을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, 오늘. 아, 44분이다.
얘는, 아무튼,
잘 흔들었어요?
잘 흔들었어요.
아, 예.
와사비 색깔이 되게 좋네.
되게 이쁘다. 와, 이거 비주얼 괜찮다.
네.
야, K로. 김치하고. 와, 이게 도토리전이 기가 막히다. 이야, 진짜.
오.
이거 안 돼. 살아있네?
음.
막 튀네, 밖으로.
맛을 봐야죠.
자, 위로 올려봐 주세요, 잠깐만.
이 컨셉으로.
위로. 맛있겠다, 진짜. 아, 진짜. 하나도 안 남겨놓고 다 먹었습니다. 싹 다 비웠네, 우리가. 이 집 맛집 인정.